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제 히어로 칸타레에서 어, 새로운 캐릭터가 나왔죠. 오랜만에 이제 콜라보 캐릭터가 아니고 정수를 사용을 해서 얻을 수 있는 캐릭터 어, 콘스탄트가 나왔는데 바로 한번 이제 뽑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스킬을 대충 설명을 보니까 뭐 한 명을 불사를 만들고 이제 그런다고 하는데 아마 아레나용 캐릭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저한테는 새로운 캐릭터와 마왕 열렙전사가 아직 육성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거가 나와도 지금 이득이긴 한데 일단은 한번 뽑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한 이천 장까지는 한번 뽑아보고 싶은데 기왕이면 그 전에 다 육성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. 정수가 꽤 많이 남아서 어 원래 콜라보 캐릭터가 정수로 나왔어야 되는데, 어? 떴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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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라이씨. 야, 근데 두 개 나와도 고맙다. <laughs> 내 운이 다 그렇지 뭐. 어쨌든 콜라보 캐릭터가 나와서 차원속으로 소모를 하다 보니까 이게 정수가 막 계속 남았어요. 그래서 이번에 좀 한번 사용을 쭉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신캐가 또 붙으면은 조금 거시기 하긴 한데 왜 S는 스킵이 안 되는 걸까 여전히? 난 S를 보고 싶은 게 아닌데. <laughs> 이젠 S도 안 뜨냐? 야, S 욕했다고 지금 안 뜨는 거야? 이번에도 S겠네. 딱 색 보니까 S였어. 이 큐브가 이제 막 딱 열릴 때 약간 빨간 빛이 돈다. 그러면은 이제 에스에스를 기대를 해봐도 되는데 뭐지?
너무 오래 놀았나? 회사에서 날 잡으러 오고 말이야.
야, 근데 칠십 뽑인데 좋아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모르겠다. 어쨌든 이천 장까지 한번 찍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! 야, 오늘 나 운 왜 이래? 다른 게임에서 지금 운이 망가졌는데 여기서 지금 운이 쭉쭉쭉쭉 나온다고? 벌써 사성. 이 정도 되면은 그냥 종수를 조금 아껴놔도 <laughs> 아끼고 다음 캐릭터를 조금 보는 게 낫지 않나 싶기도 하고. 흠. 마왕이. 자, 일단은 이천. 오, 뭐야! 아, 지금까지 여기서 아이! 픽돌? 엘레인 나왔을 때는 그래도 마왕 열렙전사라도 나와서 다행이지. 근데 이거는 그냥 픽돌이잖아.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야? 이거 픽돌, 아니 항상 느끼는 건데 이거 퍼센트가 영 점 오 퍼센트인가? 그것밖에 안 되는데 좀 너무한 거 아니냐고. <laughs> 이번에 뭐 잔영이라도 주는 거 아니야? 안 주네.
떴다 떴다. 나와라 얍. 마왕이 한 이 정도 되면은 그래도 한 오성 육성 만들 수 있나? 뭐 못, 못 만들면은 쓰 영석 만들어가지고 바로 아브 강화, 미령이 강화. 모든 캐릭터를 다 육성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좀 빡세네. 원래 이렇게 쓰 캐릭터가 안 뜨긴 했는데 유난히 더 안 뜨는 것 같기도 하고. 흠. 뭐가 뜨냐 뭐가 뜨냐 뭐가 뜨냐. 유난히 마왕이가 잘 뜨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? 이제 이천 장을 찍었는데 이거 티켓 이거 못 얻나? 티켓을 좀 얻을 수 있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티켓 써가지고 하나 딱 나오면은 마왕인가?
힐 구경하는 거 하시는
나와 함께 즐거운 바캉스를 보내지 않을래?
어떤가요?
이 히어로 이벤트.
아하! 빨리빨리 여러분 잠깐 스킬 구경합시다. 야, 빨리빨리 끝내. 야 빨리빨리 끝내. 우에이. 여기 스킬 구경하는데 비지엠은 그냥 바깥에 있는 거랑 다릅니다. 혹시 알고 계신 분도 계시겠지만 모르는 분도 계시니까. 야, 일단 강화 좀 하자.
나 원래도 버프 하나는 기가 막히게 넣었었다고.
뭐 찍어 저 찍어 저 찍어 저 찍어.
너무 오래 놀았나? 회사에서 날 잡으러 오고 말이야.
나와 함께 즐거운 바캉스를 보내지 않을래?
야, 회사에서 잡기도 하고 너 정말 능력자구나. 좋겠다. 자, 가자.
큐브의 힘이 충전되었습니다.
뭐가 나올까?
사용하실 건가요?
이제 마왕이 말고 다른 거 나왔으면 좋겠는데. 자, 그렇지.
너무 오래 놀았나? 회사에서 날 잡으러 오고 말이야.
나이스 나이스. 자, 일단은 바로 좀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.
나와 함께 즐거운 바캉스를 보내지 않을래?
어, 여기서 아니지, 육성 빼고 이렇게 하면은 딱 뜨겠지. 그리고 마왕이를 지금 사성인데 한 오성하고 절반 정도 가능할 것 같은데?
한 방에 마스터 칭호 획득이다!
그렇지. 이거, 이것도 얼마 안 남았네. 영석을 사버리고 싶은데 사면은 그게 안 되니까.
이것도 한 번 더 뽑아야 육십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. 일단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한, 여러분들 항상 히어로 컬렉션 생각을 하고 계셔야 돼요. 초월 패시브 같은 경우는 뭐 그냥 하다 보면은 되는데, 이제 히어로 컬렉션 같은 경우는 어 뭐 보스 데미지 감소, 증가 막 그런 거 있거든요. 이게 피브이이 컨텐츠에서도 굉장히 어 있고 없고 차이가 좀 큽니다. 그렇기 때문에 모두 다 잘 생각을 하셔가지고 아, 여기 히어로 컬렉션에 있는 캐릭터들 먼저 어, 육성을 달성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. 그리고 뭐 이렇게 뭐 노블레스나 튜토리얼 탑의 고인물 같이 콜라보 같은 캐릭터들은 뭐 특정 기간에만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뭐 다시 복각이 언제 될지 몰라요. 실제로 노블레스는 없다고 했다가 한 일 년 뒤에 복각을 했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엔젤사의 공지를 믿지 마시고 어, 최대한 이 캐릭터를 먼저 얻으시고 나서 별작은 나중에 다시 올릴 수 있으니까 뭐 영, 영석을 쓰든 뭘 하든 해가지고 영웅던전을 돌든 해서, 그렇기 때문에 캐릭터 명함만이라도 꼭 얻고 이렇게 버프 다 받아가시면 이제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오늘은 이렇게 해서 약간 이천 장을 찍어보고 적당히 적당히 좀 결과가 잘 나온 것 같아요. 제 운에 비해서는 좀 잘 나온 것 같은데 다른 게임에서는 엄청 좀 망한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오늘 좀 잘 나왔기 때문에 기분이 좋네요. 자, 이렇게 하고 다음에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할게요. 아, 시련의 탑 또 연습해야 되는데 진짜 환장하겠네.